자, 오늘은 새롭게 된 나를 바라보십시오. 새롭게 된 나를 바라보십시오 라는 제목을 가지고 4월 월삭 새벽 예배 은혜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이 땅에 도래할 메시아에 앞서 먼저 그분의 사역을 준비할 엘리야가 올 것임을 예언하였습니다. 말라기서 4장 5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라, 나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와 같은 예언자를 보내겠다. 메시아가 이 땅에 도래하기 전에 먼저 엘리야가 그분의 길을 준비할 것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여기서 이 엘리야는 신약 시대에 누구를 예표합니까? 바로 세례 요한을 예표하죠. 그래서 예수님도 세례 요한을 엘리야로 인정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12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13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구약에서 예언한 엘리야로 이 땅에 왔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선포하셨죠. 예수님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과 율법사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말했습니까? 마태복음 16장 13에서 14절이에요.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어요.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 율법사들은 예수님을 메시아에 앞서 온 엘리야라고 말했다는 거죠. 그러면 왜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가 아닌 엘리야라고 치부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육적인 눈으로만 바라봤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모습을 하고 오셨죠? 베들레헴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죠. 예수님은 냄새나는 곳에서 태어나셨어요. 더러운 곳에서 태어나셨어요. 세상이 말하는 오염된 곳에서 태어나셨죠. 그리고 목수의 아들로 30년 동안 남루한 생활을 하셨다는 거죠. 그들은 예수님의 겉모습, 예수님의 상황, 예수님의 상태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엘리야로 인정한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다면 예수님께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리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는 모습과 이 모든 두려움과 염려에 얽매인 사람들을 말씀으로 치유하신 그 능력을 바라봤다면, 예수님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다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했겠죠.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육적인 눈으로만 바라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교훈은 우리에게 강력한 통찰력을 줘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가치이고 어떤 존재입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여러분, 우리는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인류입니다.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보편적인 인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요. 그런데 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기능하지 못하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능력을 소유하지 못합니까? 당시 유대인들, 당시 율법학자들과 마찬가지죠. 우리 자신을 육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요, 새로운 피조물로 바라보지 못하고 과거의 나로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과거의 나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과거의 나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를 소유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내 자신을요, 새로운 피조물로 바라봐야 돼요. 영의 눈이 트여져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결국 새로운 피조물로서 기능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12장 2절에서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해 낼 수 있습니까? 자, 다음 구절 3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이 말은 생각을 섞지 말란 소리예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말씀이 선포됩니다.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역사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역사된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소유하고 받아냅니다. 믿음으로 받아낸 그 말씀으로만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만 자꾸 어떤 실수를 범합니까? 내 생각을 섞어요. 내 가치관을 섞어요. 내 선입견을 섞어요. 내 편견을 섞어요. 세상의 상식을 섞어요. 내 철학을 섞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역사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합니까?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을 때 이 믿음으로 받은 말씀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한다라는 것은 결국 어떻게 기능한 것을 말합니까? 자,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요. 세상의 원리로 살아가는 듯 싶지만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의 영역에서 기능하게 돼요. 믿으십니까? 자, 그러니까 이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하게 된다라는 것은, 자, 오늘 말씀에 부여된 원리에 따라 그대로 내 삶을 적용하는 거죠. 믿음으로 적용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하여 놀라운 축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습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서 5장 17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대요. 예전에 나는 지나갔어요. 예전에 나는 이제 사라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합니까? 새 것을 봐야죠. 새롭게 된 나를 바라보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과거에 내가 했던 모습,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모습을 비추어 미래를 예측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지 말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보라, 무엇을 봐요? 새 것을 봐요. 새롭게 된 나를 온전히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러면 새롭게 된 나를 바라보라는 것은 어떤 나를 바라보라는 거죠? 요한일서 3장 1절 가겠습니다. 보십시오. 하늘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이 얼마나 지극합니까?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 까닭이 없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나를 바라보라는 것은 어떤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두 가지를 바라보라는 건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된 나를 바라보라는 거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지극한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라볼 때 우리는 무엇을 인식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영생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갈 뿐 아니라 이 땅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의 표지를 주셨죠. 그 사랑의 표지가 바로 누구십니까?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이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누가 임하십니까? 성령이 임하시죠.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고? 무엇을 받고? 권능을 받아요. 권능을 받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임재해 계십니다. 믿으시는 분 아멘. 그럼 여러분들은 이미 뭐가 임했어요?
권능이 임했어요. 권능이 임했어요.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삶에 어떠한 권능이 임합니까? 그 권능의 실체는 뭐예요? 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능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내적인 권능이 임하고, 두 번째는 육적인 권능이 임하고, 세 번째는 환경적인 권능이 임해요. 자, 그 권능의 실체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영적, 내적인 권능이 임해요. 갈라디아서 5장 22에서 23절이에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게 있어요. 여러분, 이 열매는요, 누구의 열매예요? 누구의 열매예요? 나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님의 열매예요. 내가 맺는 열매가 아니라 성령님이 맺으시는 열매라는 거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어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으시는데 그 열매는 뭐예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 안에는 이미 뭐가 있어야 돼요? 자, 앞글자만 따서 사희화, 오자양, 충혼절. 사희와 오자양, 충혼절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이미 권능으로 임해 있어야 하죠. 그런데 왜 우리는 그것들을 소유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자, 이유는요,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적으로 역사하셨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걸 인식하고 뭐예요? 바라봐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제가 머리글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성령님의 능력으로 내면이 변화된 나를 바라보십시오. 성령님의 능력으로 내면이 변화된 나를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왜 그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게 결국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그분의 권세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능력 아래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축복 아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는 그분의 축복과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권세와 그분의 지위를 전부 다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많이 희락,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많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많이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많이 절제할 수 있습니다. 온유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자, 여러분, 이게요, 왜 그렇게 여러분들의 영혼 가운데, 인식 가운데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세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어떤데요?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무너지고 쓰러지고 낙망하고 염려하죠. 그래서 무엇을 바라봅니까? 무너져 있는 나를 바라봐요. 비굴한 나를 바라봐요. 낙망하는 나를 바라봐요. 염려하는 나를 바라봐요. 그러니까 뭐밖에 없어요? 신세한탄뿐이 없죠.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믿음이 기능하게 될 때 여러분들은 새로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새롭게 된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서 관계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 기질로 반응하지 마시고 무엇을 바라보라고요? 사랑하는 나를 바라보라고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오래 참아야 합니다. 절제해야 합니다. 어떤 갈등 중에서도 온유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런 나를 바라보라고요. 내 실력으로 되는 것 아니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여러분들은 그런 존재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는 성령 하나님의 권능이 임했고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런 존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육적인 권능이에요. 자, 마가복음 5장 34절이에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딸아, 자녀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무엇을 보라고 했죠? 우리가 요한일서를 통해서 확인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걸 바라보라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에서 놓일 수 있습니까? 병에서 놓일 수 있습니다.
병에서 놓일 수 있습니다. 육체 가시에서 놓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건강해지는 나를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무엇을 바라봅니까? 육체 가시가 있을 때, 고치지 못할 질병에 걸렸을 때 무엇을 바라봅니까? 세상의 의사를 바라보죠. 주사를 바라보죠. 약을 바라보죠. 현대의학으로 안 되면 대체의학을 바라보죠. 그러다 안 되면 자포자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꾸역꾸역 찾는다는 것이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거예요. 여러분, 우선순위가 완전 잘못됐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들은 믿음으로 기능합니다. 믿으십니까? 믿음으로 기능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무엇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건강해진 나를 바라보세요. 믿으십니까? 믿음으로 매 순간 건강하게 강건하게 뛰고 있는 나를 바라보세요. 지금도 기름 부어주시고, 지금도 능력 주시고, 지금도 튼튼하게 나를 부여잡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라보세요. 그래서 그분 안에서 건강해지는 나를 바라보실 때 실제로 내 육체는 새로운 회복을 경험하게 돼요. 자, 마지막으로 외적인 부분이에요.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즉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부름을 입은 사람들의 선을 위하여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세요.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하십니까? 부름을 입은 사람들의 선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모든 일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매 순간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 나를 바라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이 상황 가운데 누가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까? 인맥이요? 친족들이요? 이웃들이요? 아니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득실을 따지며 붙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해요. 그런 게 지금 우리네 삶이고 지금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요, 이미 누구 안에 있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분이 통치하시고 그분의 권세 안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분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고 내 안에선 성령님이 역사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누가 돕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 순간 매 순간 지금 나를 돕고 계시고 그 도움을 받고 있는 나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믿음 보시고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자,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기능하는 원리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분들 중에서 내 영혼이 피폐하고 예수를 믿어도 기쁘지 않고 예수를 믿어도 능력이 없고 예수를 믿어도 감사할 거리가 없고 예수를 믿어도 인내심이 없고 예수를 믿어도 절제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지금 무엇에 묶여 있는 거예요? 과거의 나, 과거의 내 모습에 엮여 있고 묶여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 안에 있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내가 아니라 새로운 내가 되었어요. 새로운 내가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합니까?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롭게 된 나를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새롭게 된 나를 바라보라는 것은 결국 세 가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성령의 능력으로 내면이 변화된 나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능력으로 건강해지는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뭐 해야 합니까? 매 순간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부여잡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능력 있게 기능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